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력형 인싸 노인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민낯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<laughs> 아니 왜냐면 민낯으로 <laughs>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어요. 제가 뭘 샀냐면 따단 따단 오늘 언박싱을 해볼 건데 <laughs> 저희 여기 어디 갔어? 이렇게 다이슨을 샀어요. 그 다이슨 헤어랩이 좀 핫해진 지는 사실 됐잖아요. 근데 제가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를 쓰고 있었거든요. 헤어 드라이기를 쓴 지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저께 갑자기 <laughs> 집에 왔는데 엄마가 TV를 보고 계셨는데 다이슨 헤어랩을 열심히 보고 계셔가지고 충동 구매로 다이슨 헤어랩을 샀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해보면서 이게 일반인들이 어떻게 쓰는지 진짜 궁금하잖아요. 저도 뷰티 유튜버들이 쓰는 거 되게 많이 봤는데 이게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, 왜냐면 사실 금액이 너무 그냥 고데기나 이런 거에 비해서 너무 고가니까, 그냥 고데기 이런 거는 올리브영에서 한 3만 원 주고도 살 수 있단 말이죠. 제가 다이슨 드라이기는 진짜 만족했거든요. 머리가 정말 빨리 마르고 그리고 그 정도의 가치가 있었어요. 근데 이것도 과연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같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이슨이 진짜 마케팅을 잘했던 게 뭐냐면, 뜯으면서 일단 저는 원래 이런 거 칼로 뜯는 게 아니라 이렇게 뜯는 거 맞죠? 아, 이게 또 박스인가 봐. 다이슨 에어랩 컴플리트. 저는 컴플리트 모델을 샀고, 왜 컴플리트 모델 샀냐면은 이 다이슨 에어랩 위에 끼우는 애들이 되게 종류가 많은데 어떤 종류를 살지 고민하다가 이게 그래도 홈쇼핑에서 어제 본 게 종류를 되게 많이 주고, 그리고 저는 머리가 되게 지금 긴 상태인데 한 가슴 정도까지 오는 길이인데 저희 어머니는 또 머리가 짧으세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양한 그 롤 같은 게 있으면은 좋겠다. 그리고 사실 홈쇼핑 보면 다들 아시죠? 이렇게 혹하는 거? <laughs> 그래서 샀어요. 뜯으면서 좀 다이슨 얘기를 해드릴게요. 다이슨이 맨 처음에는 다이슨 마케팅 얘기를 저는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이슨이 맨 처음에는 그 송혜교를 메인 모델로 썼었죠. 드라이기를 이제 하면서. 그러고 나서 그게 좀 어느 정도 그걸로 광고를 많이 했고 인지도가 좀 높아졌어요. 그러고 나서 다이슨이 뭘 진짜 잘했냐면, 우리가 커뮤니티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그 커뮤니티 마케팅에서 그 청담동에 있는 헤어샵에 다이슨 드라이기를 되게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면서 청담동에 지금 헤어샵들에서 다 다이슨 드라이기를 써요.
그러면서 이제 아, 이게 되게 럭셔리하지만 엄청 좋다, 성능도 좋다, 미용하는 사람들이 인정했다, 그런 식으로 광고가 됐고, 그게 이제 인지도가 좀 올라오고 나니까 홈쇼핑이라든지 이렇게 좀 다른 사람들한테 마치 비싼데 조금 싸게 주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을 약간 움직이는 거죠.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이 헤어드라이가 그 전에 선풍기라든지 아니면 다이슨 청소기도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게 헤어까지 이렇게 가전제품에서 사실 미용 도구까지 넘어오는 게 쉽지 않은데 얘는 그걸 참 잘한 것 같아요. 아, 여기 또 열면 또 박스가 있어요. 이렇게 또 박스가 있어요. 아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제가 산 모델은 이렇게 7가지 롤이 들어있는 컴플리트 버전이었습니다. 그러면 이걸 또 뜯어야 되는 거지? 아, 여긴 열리네요. 그래도. 어머, 내가 봐버렸어. 이 브라운 박스를 봐버렸어. <laughs> 근데 무거워, 이 박스가. 따단 따라라라라 따라라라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이슨이라고 여기 이렇게 음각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다이슨. 이런 게 되게 고급진 것 같아. 이런 뭔가 디테일이. 그러면은 같이 열어볼게요. 이렇게. 이렇게. 따라라라라. 이 설렘 알죠? 잠깐만. 두루루루 두루루루. 또 여기 뭔가 이 덮개 같은 게 있어. 근데 이것도 가죽인 것 같아. 아, 이 뒤에 이렇게 어떻게 쓰는지. 그리고 QR코드를 찍으면은 영상을 볼 수 있게끔. 따라 따라 따라. 이렇게 해서 저는 일단 하나씩 꺼내볼게요. 아, 얘가 그 메인인 것 같아요. 아, 이거 뜯을 때 이거 기분 알죠? 아, 씨. 어머, 어머. 부셨어. 아니야, 아니야. 미안해. 얘를 이렇게 뜯으면, 얘를 이렇게 뜯으면 얘가 이렇게 되어 있고, 아, 이거는 드라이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드라이기도 이렇게 바람을 조절하는 3개의 버튼이 있고, 그리고 얘는 이제 열 감도를 조절하는 3개의 버튼이 있고, 얘는 전원과 이렇게 냉방, 차가운 바람까지 가능한. 얘는 좀 제가 쓰는 드라이기보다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아, 안에 이렇게 박스박스로 보여드리고 싶다. 이렇게 안에 박스 박스로 이렇게 탁탁 척척 들어있어요. 이렇게. 이게 가장 굵은 롤빗 같은 애였고, 얘는 좀 여기가 딱딱한 브러쉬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브러쉬고, 그리고 얘는 여기가 이렇게 부드러운 브러쉬. 보면은 얘랑 얘의 차이는 이게 구부려지고 얘는 안 구부려지는 거. 이렇게 보이나? 그리고 이 롤은 4개의 종류가 있어요. 4개가 들어있는데 일단 얘가 30mm짜리고 30mm짜리, 그리고 얘가 40mm짜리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좀 굵기 차이가 있죠. 이거에 따라서 웨이브가 좀 다르게 되는 것 같고, 예를 들면 얘는 바람 방향이 이렇게 말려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말리겠고, 얘는 반대 거는 바람 방향이 요렇게 표시가 되니까 요렇게 말리겠죠? 그리고 얘가 진짜 궁금했는데 얘는 그 선풍기랑 똑같이 생겼어요. 드라이기도 이렇게, 드라이기는 이런 비슷한 구조인데 이렇게 동그랗거든요, 더. 근데 얘는 요렇게 생겼네요. 그러면은 일단 근데 박스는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구성 자체가 보면 들어가! 구성 자체가 이렇게 뭔가 딱 넣어서 닫아서 보관할 수 있게끔 딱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구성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는 씻고 왔고요. 이게 본체니까 일단 전선을 꽂고, 다이슨 드라이기 쓰는 거랑 비슷해가지고 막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뭔가 끼고 이렇게 딱 하면은 빠지나 봐요. 그럼 자동으로 켜지나? 일단 얘로 한번 말려볼게요. 이렇게 하면 됐나? 그냥 끼면 되나 봐요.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이 홈만 맞춰서 잘 끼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소리만 들었을 때는 다이슨 드라이기랑 성능이 많이 차이 날 것 같진 않거든요? 제가 일단 뿌리 쪽만 좀 말려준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걸 왜 제가 사고 싶었냐면, 드라이기 겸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저렇게도 쓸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좀 갖고 싶었거든요. 저는 사실 이거 두 개, 이 소프트 브러쉬와 하드 브러쉬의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이거 하드 브러쉬를 한번 먼저 써볼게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머리가 많이 상해서 빗질이 잘 안 되는 상태예요. 그러면은 이 하드 브러쉬는 좀 머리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스트레이트로 만들어주는 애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얼굴이 여기가 되게 좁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이트 머리는 하면 얼굴이 너무 길어 보여요. 그래서 저는 사실 그래도 여기 머리 위에 뽕이랑 여기는 좀 컬을 살려줘야 얼굴이 좀 약간 보완되는 그런 얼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럼 소프트 브러쉬로 이 소프트 브러쉬는 약간 이렇게 끝에 이렇게 컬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, 좀 사실 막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, 근데 제가 진짜 그냥 빗으로 하면은 보셔서 여기가 지금 여기만 또 다 말랐는데 아시겠지만 이게 머리가 걸려요. 이렇게 막 이렇게 차르르 이렇게 빗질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제가 홈쇼핑에서 혹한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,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어쨌든 이 사이사이로 바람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바람이 머릿결 사이로 길을 만들어줘서 머리가 이렇게 부드럽게 빗겨진다 이러면서 이렇게 되게 머리 상한 엄청 탈색한 머리를 빗겨주셨는데, 그 장면을 보고 되게 혹했어요. 왜냐면 난 요즘 빗질이 진짜 잘 안 되거든요. 그쵸? 그러면은 어느 정도? 제가 왜 고데기를 되게 별로 안 좋아했냐면 머리를 또 말리고 그거를 해야 되고 막 이래서 그게 되게 싫었는데, 그냥 얘의 장점은 어쨌든 젖은 머리인 상태에서 하면서 이렇게 뭔가 머리 모양을 잡을 수 있으니까 시간이 좀, 그래, 만약에 내가 진짜 고데기를 하고 싶다 이러면 시간이 좀 줄어들 것 같은 느낌? 볼륨이 좀 생기긴 하네, 이렇게. 신기하네요. 그러면은 이거를 굵은 웨이브 거를 한번 해볼게요. 나 작은 거 해볼까요? 작은 거? 얘랑 얘는 사실 비슷할 것 같으니까 하나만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작은 웨이브를 끼고. 이게 진짜 신기하잖아요. 그쵸? 나도 이게 제일 해보고 싶었어. 좀 바람을 낮추고. 이렇게. 오.
보이세요? 여기가 이렇게 컬이 생겼어요. 보이세요? 여기는 아직 안 한 상태라서 제 컬이 없고 여기는 요렇게. 근데 이게 되게 조금씩 조금씩 잡아야 되나 보다. 너무 제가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요렇게. 나쁘지 않은데? 여기 나쁘지 않아. 전 사실 막 과한 머리를 좋아하는 건 아니라서. 여기만. 이렇게 컬이 좀 사는 그런 느낌이네요. 반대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? 지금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를 좀 에센스를 뿌려서 여기 안 된 부분들만 좀 더 하면은 웨이브 넣기는 제가 썼던 다른 어떤 고데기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. 특히나 저는 이 앞머리에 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여기 요 하트? <laughs> 저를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제가 여기에 되게 집착해요. 그래가지고 이 상태로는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짜잔! <laughs> 화장까지 했고요. 제가 평소에 여기 중간 컬은 없었는데 확실히 이걸 하고 나니까 좀 여기 중간 컬이 생겨가지고 좀 더 보완이 많이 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컬이 사실 지속이 얼마나 되는지도 되게 중요하니까 오늘 저녁에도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어쨌든 되게 어설픈 시연이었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